안녕하세요. 서초 할마할빠 이야기 구독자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바리스타 강사 장지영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바리스타와 바리스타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보고 2강에서는 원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바리스타가 어떤 직업인지 알고 계실까요? 바리스타란 커피를 만드는 전문가를 말하는데요. 바리스타 자격 검정 과정에서는 이 바리스타가 얼만큼 전문적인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자격 검정 과정에서는 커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좋은 원두를 선택하고 커피 머신을 완벽하게 활용하여 고객의 입맛과 만족을 주는 커피를 완벽하게 만들어내는 작업 수행 능력을 평가하는 검정이 되겠습니다. 바리스타 자격을 취득하시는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응시 자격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능하고요. 시니어나 장애인은 우대 혜택이 일정 부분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바리스타 자격증은 국가공인 자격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격증 기본법 규정에 따른 민간 자격증들만 존재하고 있는데요. 본 과정은 사단법인 월드커피 바리스타 협회를 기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커피 바리스타 검정 과정에 대한 안내입니다. 1단계 필기를 접수합니다. 2단계 필기 검정을 치르겠죠. 3단계 필기 합격자들은 실기 접수를 할 수 있고, 4단계 실기 검정을 치른 뒤 합격을 한다면 마지막 5단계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필기 검정에 대해서 세부적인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정 과목은 커피학 개론부터 서비스까지 다양한 과목들이 있는데요. 기존에 출제된 기출문제들이 문제은행식으로 교재에 실려 있습니다. 이 교재 내에서 60문항을 60분 동안 사지선다형의 객관식 문제로 풀게 되는데요. 100점 만점 기준으로 60점 이상 받게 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필기를 합격하신다면 실기를 치르시게 되는데요. 실기 검정에 대한 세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실기 과정에서는 준비 10분, 시연 10분, 구술평가, 정리 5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시연 과정에서는 에스프레소와 카푸치노를 제작하게 됩니다.
이 제작한 음료들을 토대로 기술평가, 즉 테크니컬 평가와 맛평가, 즉 sensory 평가, 이렇게 기술과 맛을 통해서 평가를 하고 구술평가까지 전체 점수를 합산하여 130점 만점 기준에 78점 이상, 60% 이상의 수행 능력을 검증하게 된다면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응시료에 대한 안내입니다. 필기 응시료는 33,000원, 실기 응시료는 66,000원, 총 99,000원의 비용인데요. 교재비 2만원은 별도지만 자격증 발급비는 합격 후 최초 1회는 무료 발급되어 자격증 발급비는 응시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리스타 2급 검정 진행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은 전국의 지정 검정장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필기 검정을 합격하셨다면 필기 검정은 합격일로부터 1년 동안 유효합니다. 1년 내로 실기 검정을 응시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실기 검정까지 총 합격을 하신다면 자격증 발급이 되는데 자격증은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따라서 한번 취득하시고 나면 갱신하실 필요 없이 쭉 유지됩니다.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고 난 뒤 여러 경로로 활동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창업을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카페에 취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로스팅 공부를 하신다면 추후 로스터로서 일을 하시며 원두를 제조 판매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커피에 대한 공부를 꾸준히 하시게 된다면 바리스타 자격증을 평가하는 감독관이나 혹은 심사위원회도 도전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서초구립 내곡 느티나무 쉼터에서 2023년 한 해 동안 총 3학기의 바리스타와 핸드드립 수업이 진행되었고, 수강하신 수강생 전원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전원 합격하셨습니다. 서초구립 내곡 느티나무 쉼터에서는 신중년을 대상으로 24학년도 1학기 현재 바리스타 2급, 핸드드립 1급 자격증 취득 과정을 운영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배움의 확장을 위해 라떼아트, 로스팅과 핸드드립, 홈카페 등 취미반의 단기 특강을 다양하게 운영 예정입니다. 커피 관련 이론 및 실습 과정을 준비하고 있으니 앞으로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알고 마시면 더욱 맛있는 커피, 원두에 대해서 준비하였습니다. 다음번 강의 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리스타 강사 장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